네, 안녕하세요. 실천음주학 짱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술이 아니고 어, 제 또 창고를 정리하다가 어, 추억의 물건을 하나 발견해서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짜잔! TV 수신카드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어, 컴퓨터로 테레비 시청을 할 때, 그러니까 TV 수신카드에 딸려있던 어떤 부속품들과 이제 안테나들을 이제 다 모아봤습니다. 어, 제법 종류가 많죠. 자, 먼저 보면은 여기 이제 마이, 아이, MyHD, 음, 테레비 수신 카드가 보입니다. 네, 여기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옆에 이제 리모컨, 그 다음에 이제 이 리모컨 신호를 받아들이는, 네, 이제 수신부, 각종 이제 입출력 지원해주는, 네, 그런 라인이 또 있었고요. 그리고 설치 씨디, installation 씨디가 있습니다. 어허. 근데 이건 이제 <laughs> 저는 그 디브이디 롬을 완전 폐기 처분했기 때문에 이제 당장은 사용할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 바로 안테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두 종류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요거 외국제 요거 하나랑, 그리고 스펙트럼이라고 어, 불리는 이 회사에서 만든 어, 이제 실외용 DTV안테나, 예, 여기 있습니다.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요 작은 요게 뭐냐면은 부스터입니다. 부스터. 이게 뭐냐면은 신호 증폭기입니다. 일종의 이 스펙트럼 저 안테나 요거랑 같은 회사에서 만들어진 부스터입니다. 이제 요거 이제 신호가 조금 약한 지역들, 그러니까 난시청 지역들이 있거든요. 거기서는 이제 안테나에 요걸 연결해서 이제 여기에서 동축 케이블을 뽑아서 어, TV 수신 카드나 음, 테레비에 연결을 하면은 신호를 좀 더 증폭해서 이제 그 원활한 테레비 시청을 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그런 겁니다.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뭐 너무 정신없이 이제 지나갔다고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그냥 저거는 <laughs> 저런 게 있다는 것만 알면 되지 뭐 저걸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할 거 없습니다. 지금 뭐 사실 쓸 것도 아니고, 예, 뭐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건 저기 디티비 수신 안테나 요 정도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거기 관련된 부속품 이제 MyHD, 예, 요거에 관련된 부속품들은 이제 사실 잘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도 이걸 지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이제 막상 컴퓨터에 끼우려고 해보니까는 이 컴퓨터에 이 해당되는 이 피씨아이 슬롯이 없습니다. 예, 요즘은 아시겠지만 뭐 대부분 다 피씨아이 슬롯 없이 그냥 그 저기 비디오 카드만 꽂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어, 제 컴퓨터도 이 얘를 얘에 적합한 피씨아이 슬롯이 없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지금 설치를 해서 음, 뭐 테스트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시연을 해본다거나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부분은 저도 지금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어, 이제 요, 이 마이에이치디라는 TV 수신 카드를 만든 회사가 이제 매크로, 어, 이미지 테크놀로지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있는 회사인데 요게 아직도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은 요런 티비 수신 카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뭐 그 방송 관련된 어떤 영상 칩, 이제 영상 처리 엔진 칩 이런 것들을 만드는 그런 전문 회사로 탈바꿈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홈페이지 들어가면 거의 막 영어로 나와 있고, 그러니까 외국의 어떤 그런 업체들과의 교류가 더 많다는 얘기죠. 지금 현재 뭐 옛날에 MyHD 만들 때 어떤 그 대중들과 소통하는 그런 어떤 제품을 만든다기보다는 지금은 좀 더 그 프로페셔널한 영역에서의 활동이 더 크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 이렇게 막 보는데 막, 어유 뭐 각종 그 이제 뭐 특허 기술 같은 것도 설명해 놨는데 어, 너무 어려워서 모르겠더라고요. 예, 모르겠고, 요거 이제 MyHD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 살펴보면 이천삼 년도 오월 달에 어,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아마 요거를 이천사 년도인가에 아마 이천사 년도인가 오 년도인가에 아마 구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때 한창 이천사 년도에 한창 그 에이치디 방송을 이제 시, 시험 방송 막 수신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 에이치디 방송을 <laughs> 봤을 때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와, 어쨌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감동을 그대로 집으로 <laughs> 가져오고 싶어서 이제 사, 어, 구입을 했던 거고요. 그때 당시 돈으로 한 이십칠만 원 돈 줬던 것 같은데 지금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에 돈을 줬고요. 이 안테나까지 구입한 걸 생각하면은 어, 제법 돈을 뭐 삼십만 원 조금 넘게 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될 것 같고, 어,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스펙트럼, 이 스펙트럼인, 어, 이 이제 안테나, 디티비 수신 안테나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 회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신호들을 잡아야 되니까 그런 것들에 관련된 안테나 제품을 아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네이버나 이런 포털 검색에서 이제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어, 제품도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에 관련된 어떤 그런 활동들이 뭐가 있는지 자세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뭐 저는 사실은 이게 결혼하고 나서도 이제 구입한 테레비가 그 안에 이제 티비 수신 그게 내장돼 있는 그런 모델이어가지고 이제 요걸로 계속 어 이제 공중파만 <laughs> 시청을 하겠다고 해서 요걸 구입을 했는데 어 지금 생각해보면 참 부질없는 짓이죠. 결국에 이렇게 아이피티비로 넘어올 것인데, 근데 어 아시다시피 공중파, 그러니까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까지 해서 요런 공중파들은 무조건 음, 송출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 방송 송출을 무조건 이렇게 안테나로 잡을 수 있는 신호를 무조건 송출해야 된다. 왜냐면 재난 상황에서도, 재난 상황에서 어떤 그 능력을 발휘해야 되기 때문에 어, 무조건 뭐 케이블이나 인터넷으로만 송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 무조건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뭐 자, 나는 케이블이나 아이피티비를 사용하지 않고 어, 이렇게 공중에 떠다니는 그 신호를 받아서 텔레비 시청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제 요런 그 안테나를 사셔서 어, 보시면 됩니다. 이제 재밌는 게 바로 요, 요 안테나입니다. 이 우리나라의 에이치디 방송이 어, 처음 시작돼서 그 시험 송출을 할 때 용산에 엄청 깔려있던 안테나가 바로 얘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얘가 하여튼 유럽 쪽에 있는 어, 제품이라 들었거든요. 아, 나 독일로 들었었는데 지금 확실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어느 나라 제품이라고 말을 못하겠는데, 이게 당시 <laughs> 서울 용산 그 이제 전자상가에 가면 이 안테나가 엄청 깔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MyHD 어, 테레비 수신 카드보다 아마 이 안테나를 보시고 어, 반가워하시거나 빵 터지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 아마 이 안테나를 엄청나게 구입하셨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좀 수신율이 잘 되고, 뭐 그때 당시에 뭐 이천사 년도 뭐 이럴 때 어, 국내에서는 이렇다 할 만한 디티비 수신 안테나가 이렇게 딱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제 뭐 거의 이 방금 제가 보여드린 스펙트럼 이, 이 회사가 거의 선구주자인데, 어, 거기서도 이렇다 할 안테나가 나오지 않았을 시점에 벌써 용산에는 이, 이 안테나가 엄청 깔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엄청 많이 에이치디 방송을 봤죠. 음, 그랬던 추억들이 있습니다. 야, 이게 근데 어쨌든 이 MyHD 이거를 한번 설치를 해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면 좋은데, 어, 그 컴퓨터가 <laughs> 이제 테크놀로지가 엄청 발달하면서 이제 이 슬롯이 없어졌다는 게, 없, 아, 없어진 건 아니죠. 이 슬롯이 많이 이제 사용을 안 해서, 어, 생략된 마더보드들이 많아서, 음, 그걸, 이걸 볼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 뭐, 아직 이 뭐, 관련된 부속품이 <laughs> 그대로 남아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뭐, 요거는 추억 삼아 계속 남아, 이제, 놔두어도 될 것 같습니다. 놔두어도 될 것 같고, 어, 요게 이제 그, 가끔씩 중고나라나 이제 인터넷에 중고 매물로 한 번씩 나옵니다. 가끔씩. 한 이, 삼 년에 한 번씩 나오는데, 이제 뭐, 중고 거래가는 한 만 원? 요렇게 되고요. 요 대부분 다 이 티비 수신 카드랑 뭐 저런 이제 관련된 뭐 리모컨이나 이런 것만 파시던데, 분명히 요걸 소유하고 계신 분은 이런 안테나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걸 같이 세트로 해서 팔아야지, 얘만 팔면은 사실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쨌든 잘 참고를 하시고, 혹시나 구미가 당기시는 분들은 어, 중고 매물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어쨌든 여태까지 실천음주학 짱냥의 추억의 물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